안녕하세요 여러분, 밤비걸입니다. 똥! 요게 뭐게요? 바로 이니스프리의 신상 마이쿠션인데요. 마이쿠션이 이제 자기만의 쿠션을 조합해서 만드는 거잖아요. 베이스부터 그 다음 케이스, 그리고 퍼프까지 자기가 원하는 걸로 조립해서 나만의 쿠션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진짜 궁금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베이스 네 개를 모두 다 가져왔는데 아마 여러분들이 아시는 건 세 개일 거예요. 워터핏, 그리고 그 다음 롱웨어 커버, 그 다음에 앰플모이스처, 이렇게 세 개이실 텐데 이번에 새로 신상이 나온대요. 바로 두둔 롱웨어 워터프루프 쿠션인데요. 롱웨어에다가 워터프루프까지 제가 이것도 한번 검증을 해보도록 하고요. 직접 얼굴에 발라서 얼마나 좋은지 여러분들과 상세하게 재밌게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 자다 일어나고 이래가지고 지금 얼굴이 번들번들 <laughs> 번들번들하죠? 어, 이제 좀 쿠션을 만들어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케이스! 진짜 제가 이걸 몰디브에 가져갔었거든요? 진짜 바다랑 너무 잘 어울려요. 여러분 골라주세요. 우선 스트라이프, 스트라이프 두 개. 두 개 중에 뭐가 더 예쁜가요? 나 얘도 예쁘고 얘도 예쁜데? 컬러 박혀있는 것도 예쁜데 얘 오늘 옷이랑도 잘 어울리죠? 얘는 약간 머리띠로 너무 예뻐. 미치겠다. 근데 진짜 존예보스 여기 있음. <laughs> 개인적인 기준으로 존예보스는 얘 둘인 것 같아요. 진짜 예쁘죠? 너무 귀엽죠? 그쵸? 그렇다면 이렇게 네 가지 케이스에 각각 쿠션을 넣어서 퍼프랑 같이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워터핏 쿠션을 이 스트라이프에 넣어서 한번 봐볼까요? 케이스가 있으면 케이스 열어주세요. 그 다음에 워터핏 쿠션을 여기에 꼭 맞게 이렇게 끼워주세요. 그러면은 나만의 쿠션 완성! 퍼프는 일반 퍼프가 이렇게 생겼다면 이번에 한정판으로 이렇게 많은 다양한 디자인으로 나왔어요. 퍼프도 마이쿠션에는 두 가지가 있거든요. 윤광 퍼프 그리고 밀착 퍼프가 있는데 밀착 퍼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갈색으로 생겨서 조금 더 밀착력 있게 발리는 거고요. 윤광 퍼프는 조금 더 수분감을 느껴지게 하도록 어, 발리는 것 같아요. 이 윤광 퍼프 이렇게 다양한 디자인으로 나온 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하, 대박!
이만 원 이상 구매하면 이렇게 귀여운 퍼프 증정하는 이벤트도 있다고 해요.
저는 이 스트라이프 퍼프를 사용해서 워터핏 쿠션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둘이 완전 커플템인 것 같아요. 그쵸? 지금 물론 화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 거의 수정 화장을 해야 될 정도로 많이 지워진 상태여서 워터핏 쿠션을 먼저 이쪽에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워터핏 쿠션 같은 경우에는 앰플 모이스처 쿠션보다는 약간 수분감이 덜해서 아주 건성 피부이신 분들보다는 약간 복합성 피부이신 분들 중에서 나는 조금 촉촉한 마무리를 원한다라고 하시는 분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앰플 모이스처 쿠션은 이렇게 물처럼 촉촉한 이 파란색 쿠션 커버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앰플 모이스처 쿠션은 어떤 퍼프로 발라볼까?
시원해 보이는 퍼프? 요 퍼프! 요 역시 이렇게 깔맞춤 하면은 너무나 귀여운 거 물방울 같은 요 퍼프로 발라보도록 할게요. 앰플 모이스처 쿠션을 이렇게 윤광 퍼프로 발랐을 때 정말 이렇게 광이 짜르르 돌아요. 이쪽이랑 또 차이가 살짝 나죠. 이쪽은 약간 이런 느낌이라면 이쪽은 더 광이 확 도는 느낌이에요. 정말 건성 피부이신 분들 되게 어, 만족스러워 하시면서 쓰실 것 같아요. 제 친구도 되게 건성이거든요. 진짜 건조하고 약간 여드름 흉터도 있어서 약간 각질 같은 것도 올라오는 친구였는데 이 앰플 모이스처 되게 쓰더라고요. 자기는 되게 만족스럽게 사용한다면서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대신 앰플 모이스처 쿠션은 워터핏 쿠션보다 조금 더 지속력이 떨어진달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건 되게 막 차르르르하게 발리는 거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했을 때 조금 많이 지워져요. 그래서 얘는 밀착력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조금 떨어지는 느낌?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워터핏 쿠션 같은 경우에는 복합성 피부이시면서 촉촉한 마무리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앰플 모이스처 쿠션 같은 경우에는 건성 피부이시면서 촉촉한 마무리를 좋아하시거나 가을, 겨울에 쓰기 좋은 제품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남은 것은 두 가지, 롱웨어 커버 쿠션과 롱웨어 워터프루프인데요. 한번 케이스에 먼저 씌워볼게요. 요 롱웨어 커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요 땡땡이에다가 한번 씌워볼까요? 땡땡이 너무나 귀여운 건. 요 파란색 땡땡이에다가는 롱웨어 워터프루프 신상이죠? 요걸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요 핑크색 퍼프로 한번 해볼까요? 너무 귀엽죠? 봐봐. 이렇게 해서 땡땡이를 이렇게 열었더니 이렇게 핑크색 쿠션 퍼프가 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신기한 건 이런 조합을 내가 만들 수 있는 게 약간 나만의 쿠션? 정말 그런 느낌이 확 드는 것 같아요. 이니스프리가 너무 이런 걸 잘했어. 진짜. 좀 솔, 솔직히 아 이런 거 누가 하나 빨리 좀 해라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이니스프리가 두둔 하고 했더라고요. 어, 롱웨어 커버 쿠션. 커버가 진짜 잘 되나 우선 손등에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되게 궁금했어요. 워터프루프 젤 아이라이너를 이렇게 손등에 그려보았습니다. 시간이 지난 뒤에 문질러 보았어요. 어, 역시 지워지지 않는군요. 워터프루프라 그런지. 이게 얼마나 잘 커버가 되는지 볼게요. 롱웨어 커버 쿠션으로 한번 써볼 텐데요. 롱웨어 커버 쿠션을 퍼프에 쫙 붙여서 여기에 한번 이 정도 커버력 가지고 있네요. 어마무시한 커버력을 가지고 있는 거는 아니지만 많이 가려지는 것 같아요. 뭐 이 정도면은 꽤 커버 쿠션이라고 할 만한데? 그러면 얼굴도 한번 지우고 다시 발라볼까요? 조금 약간 깔끔하지는 않지만 대충 피부 화장을 다 지우고 로션만 바르고 다시 왔습니다. 롱웨어 커버 쿠션을 한번 발라볼게요. 저는 사실 롱웨어라는 이름을 딱 들었을 때 아, 이거 건성한테 무척이나 건조하겠구나, 나는 못 쓰겠다라는 생각을 딱 했었어요. 근데 쓰고 나니까 아 그렇게까지 어, 건조하지 않아요. 어, 저는 막 갈라지고 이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밀착력이 있지만 어, 그렇게 막 속이 건조하진 않더라고요. 신기하게 커버력은 엄청나게 좋다, 막 꼭 우리 막 에스엔에스에서 유명한 쿠션들처럼 막 다 가려주고 그런 느낌은 아니지만 굉장히 밀착력 있게, 그리고 마무리감이 적당히 보송하게 마무리가 돼서 너무 막 그렇게 광나는 거 싫다, 조금 어느 정도 보송보송하고 지속력 좋은 거 찾고 싶다라고 하시면 얘 괜찮은 것 같아요. 롱웨어 워터프루프는 제가 이따가 미스트를 뿌려서 하면 얼마나 워터프루프가 되는지, 롱웨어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요 워터프루프 같은 경우에는 진짜 좀 기대가 돼요. 얘는 롱웨어 워터프루프니까 저도 또 건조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 않아요. 얘는 오히려 신기한 게 아까 롱웨어 커버보다 훨씬 뭔가 광이 나게 발려요. 보이시죠? 약간 얘보다 얘가 조금 더 광이 나게 발려요. 그래서 좀 더 촉촉하게 발리면서 워터프루프가 되나 봐요. 오히려 커버력도 나는 얘가 더 좋은 것 같아. 이상해. 신상이어서 다 좋게 만들었나? 저는 얘는 딱 한 번 써봤는데 지금 써보고 있는데 너무 좋네. 그때 써봤던 것보다 훨씬 더 좋게 발리는데? 이쪽 보이시나요? 차이점? 이쪽이 롱웨어 커버, 이쪽이 롱웨어 워터프루프입니다. 훨씬 촉촉하게 발리면서 커버력도 있는 게 느껴져요. 아무래도 둘 다 롱웨어니까 둘의 차이점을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이 롱웨어 워터프루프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음, 보니까 얘가 좀 톤이 좀 더 자연스럽다. 얘는 약간 좀 더 하얀 느낌? 근데 커버력이 조금 더 생겨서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미치겠다. 왜 이렇게 괜찮아? 이렇게 자꾸 괜찮으면 진짜 좀 그런 게 이게 이니스프리에서 보내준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자꾸 괜찮다고 얘기하면 막 여러분들이 되게 의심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아 진짜 그래서 가끔은 그냥 받은 거는 이렇게 괜찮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럼 그냥 솔직하게 괜찮지 않다고 얘기할 텐데 너무 괜찮으니까 이걸 솔직하게 괜찮다고 얘기해도 이게 괜찮은 건지 안 괜찮은 건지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진짜 괜찮아요. 생각보다 괜찮아서 저도 지금 되게 깜짝 놀라는 <laughs> 중이에요. 저번 때도 한번 이렇게 미스트를 뿌려서 한번 지워봤거든요. 얼마나 잘 오래 가나. 근데 이번에도 미스트를 한번 뿌려볼게요. 요 티슈로 한번 찍어볼게요. 꾹 누른 다음에 이게 롱웨어 커버고 이게 롱웨어 워터프루프거든요. 보이시면은 약간 롱웨어 워터프루프가 훨씬 덜 묻어나온 거를 아실 수가 있어요. 저는 사실 건성 피부이기 때문에 좀 촉촉한 마무리를 평소에 좋아했어요. 그래서 이런 롱웨어 커버나 롱웨어 워터프루프, 롱웨어 제품들은 사실 그렇게까지 관심이 많진 않았는데, 근데 이번에 제가 몰디브를 갔다 왔잖아요. 몰디브 영상도 이제 짜르르 올릴 텐데 몰디브가 진짜 습해요. 덥고 막 진짜 좀만 나가면 막 등 완전 뜨겁고 따갑고 막 이럴 정도로 찌고 막 근데 그 정도일 때는 아 확실히 촉촉한 마무리하면 그냥 그대로 무너지더라고요. 그럴 땐 조금 약간 더 밀착력 있으면서 약간은 조금은 뭔가 깔끔한, 그러니까 촉촉하다기보다는 조금 더 깔끔한 느낌의 마무리가 조금 더 선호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앰플 모이스처나 워터핏보다는 여름에는 확실히 롱웨어 이쪽을 추천을 드리고요. 건성 피부이신 분들도 정말 나 건성 피부여서 막 각질이 많이 일어나는 피부다, 그런 피부이신 분들은 앰플 모이스처가 더 낫겠지만 그 정도는 아니고 난 좀 건조해요 라는 분들은 충분히 이거 정말 좋아하실 것 같고, 건성이신 분들뿐만 아니라 지성이신 분들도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이거 딱 쓰자마자 한별이한테 딱 추천해주고 싶을 만큼 되게 깔끔했어요, 마무리가. 이니스프리는 요게 다른 아모레퍼시픽 케이스랑 호환이 안 되더라고요. 그게 조금 단점이었던 것 같고, 또 단점을 좀 꼽자면 음... 컬러? 컬러가 약간 옐로우 베이스예요. 옐로우 베이스여서 조금 더 화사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핑크 corrector 같은 거를 눈 밑이나 이런 코 밑이나 입 주변에 꼭 사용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속력은 제가 몇 시간 뒤에 다시 또 촬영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밤비걸 이렇게 꼼꼼하잖아요. 그쵸? 마지막까지 꼼꼼하게 리뷰할게요. 그럼 총정리해보면 워터핏은 복합성 피부에게, 앰플 모이스처는 건성이면서 나 진짜 진짜 건조해요 하시는 분들 혹은 가을 겨울에 사용하기 좋고요. 그 다음에 이런 롱웨어 워터프루프와 롱웨어 커버 같은 경우에는 롱웨어 워터프루프가 너무 좋아요. <laughs> 나 이렇게 영상 마무리해도 되나? 롱웨어 커버보다 롱웨어 워터프루프가 너무 좋아. 이거 너무 괜찮아요. 네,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 도움이 되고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신상 쿠션들, 어, 재미있는 리뷰 아이템들, 헤어 아이템들, 패션 아이템들 많이 들고 올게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날씨가 좀 어두워서 그냥 집 앞에 잠깐 산책하러 나왔어요.
여러분, 한 네 시간 정도 지났어요. 완전 피곤해 보이죠? <laughs> 괜찮은 것 같아요. 저 집 앞 산책도 하고 지금 거의 세 시간, 네 시간째 편집하고 있거든요. 근데 꽤 괜찮네요.